네, 여기는 정자동에 위치한 정자동 여기에서 매주 주말 뉴스를 하고 있고요. 올해 지금 처음 왔어요. 시립단편은 아니고 주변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저하고 인연은 한 4년 전부터 같이 일을 하고 있는 하든 일을 하고 있는 <laughs> 곳이에요. 이제 안으로 좀 들어가서 안에 내부는 사실 찍을 수는 없는데 지금은 아직 스튜디오가 오픈이 안 돼서 제가 잠시 후에 다시 찍을게요. 네, 저는 지금 아름방송에 왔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왜 왔냐고요? 오늘 아름방송에 주말 뉴스가 있어서 왔고요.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준비하시는 곳입니다. 네. 저는 이 안에서 수화를 찍어요. 그래서 여기서 준비를 하는데 불이 어디서 켰더라? 대부분 좀 일을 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오시기 때문에 조금 늦게 오세요. 저는 미리 이곳에 앉아서 대본을 읽고, 카메라 엄청 큰 게 있어요. 준비하는 일을 합니다. 오늘 또 생각보다 좀 일찍 왔어요. 일찍 왔어요. 오늘은 원고가 들어와서 원고를 좀 보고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연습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뉴스의 내용을 이해하는 게 되게 필요하거든요. 근데 지역 뉴스랑 또 KBS나 SBS 이렇게 지상파에서 다루는 거, 그리고 또 종편에서 다루는 이런 상황들이 좀 다 틀려요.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좀 원고가 얼마나 다른지 좀 분석도 좀 해야 되고 좀 이러는 상황인 거죠. 일단은 네, 제가 원고를 보기 위해서 지금 아이패드를 좀 켰어요. 그리고 지금 메일을 넣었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지금 이제 준비하시려고 PD님이랑 또 작가님이랑 다 오셨어요. 저희 이렇게 크로마키가 있고요. 저는 이쪽 앞에 이렇게 의자를 놓고 앉아서 이렇게 모니터, 앞에 모니터 있죠, 이렇게. 예, 이 모니터를 나오는 내용을 화면을 보고 수화를 합니다. 조명이 엄청 밝아요. 끝나고 나면 항상 <laughs> 저 45분 하거든요. 45분 뉴스 하는데 끝나고 나면 더워요. <laughs> 지금 이제 준비하시려고 오셨고, 그리고 저는 원고를 받았어요. 지금 오늘 원고의 내용은 모두 몇 페이지냐, 45페이지까지 있네요. 근데 그 중에 뭐 이런 것들은 네, 제끼는 내용이고요. 한 중간중간 이렇게 잘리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약 한 35페이지 정도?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원고를 보고 이제 수정하는 작업들을 좀 거치려고 합니다. 여기는 지역방송이기 때문에 원고가 일주일에 한 번 모아져서 와요. 그 일주일 동안 있었던 거, 전 주말 뉴스거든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모았다가 원고가 오기 때문에 그 일주일 동안의 뉴스를 모아서 필요한 것들을 다시 뽑아서 주간에 한 번 더 하는 거라서 이미 원고는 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리, 그래도 오늘 네, 2시 넘어서 제가 3시 반에 촬영인데 지금이 2시 54분이죠. 2시 54분. 이제 3시 반 촬영인데 스탠바이는 5분 정도, 10분 정도 해야 되니까 약 한 30분 정도 시간이 있네요. 그래서 이제부터 30분간 30페이지가 넘는 내용을 빡시게 정리를 해야 되니, 예, 녹화는 여기서, 아, 생방인가요? <laughs> 녹화인가요? 녹화군요. 촬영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런 아르바이트, 일단은, 청년배당. 오늘 이번에는 청년배당. 또, 아르바이트 사건, 전자카드, 환경미화원, 네, 이런 식의 기사가 있어요. 자, 잠시 후에 기회가 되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